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삼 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그 질문과 관련한 댓글 영상, 아, 제가 댓글로 드렸지만은요, 다른 분들도 좀 궁금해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서 제가 마늘 관련해서 댓글 영상 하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어떤 부분인가 하면요, 질문 내용이 아, 저쪽 경남 쪽인데요. 어, 홍산 마늘하고 육종 마늘을 심었는데 아, 잎끝이 노랗게 변하고 있다. 아, 대책을 좀 알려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질문하셨는데요. 여기 참고로 지금 여기에 홍산 마늘입니다. 홍산 마늘 이렇게 여기 지금 시월, 아, 제가 구월 말 시월 초, 아마 구월 말쯤 제가 심은 기억, 기억나네요. 그때쯤 심었으니까 대략 벌써 두 달 가까이, 십일월, 시월 말, 십일월 말, 한 두 달까지 안 됐지만 대략 한 사십오 일 내지 한 오십 일 된 것 같습니다. 여기에 참고로 이쪽은 이제 코끼리 마늘이고요. 아, 다른 쪽에 또 다른 마늘 또 더 있습니다. 우선 요것만 보고 설명드릴게요. 그 참고로 저는 자가소비용 텃밭 작물이고요. 대농은 아닙니다. 저도 마늘을 좋아하기 때문에 아, 이 코끼리 마늘은 꽃을 보기 위해서 심었고, 요건 제가 궁금해서 심은 겁니다. 아, 저도 꼭 마늘만큼은 사서 먹습니다. 왜? 마늘은 조금만 관리 잘못하면 씨값도 못한다. 그리고 노력 대비 대농 같은 경우는 기계화 돼가지고 좀 쉬운데요. 어, 오로지 삽질로 해가지고 농사 짓는 거는 안 하면 못하더라. 그래서 저는 마늘은 조금만 심는다라고 미리 전제 말씀드립니다. 어, 참고로 제가 이제 농협에서 한 삼십오 년간 병해충 상담, 처방, 영농 지도, 어, 이런 걸 하면서 나름대로, 어, 쌓은 그런 경험, 공부, 이제 이런 쪽으로 제가 답변 드리니까요. 혹시나 조금 심어놓고 영상 찍는다고 뭐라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 부분 좀 이해를 바랍니다. 먼저 질문 내용입니다. 일단 마늘의 잎끝이 이렇게, 마늘은, 어, 잎끝이 여기도 조금 노랗게 되네요. 이렇게 마르는 원인, 원인. 자, 기본적으로 마늘은 그 잎끝이 마르는 병이 있습니다. 뭐냐? 잎마름병. 그리고 잎끝이 마르는 거는 뿌리로부터 흡수되는 칼슘이 공급이 안 돼 가지고 칼슘 결핍. 그리고 잎끝이 마르는 것은 지하부와 지상부가 같다. 그래서 지상부에, 참 지하부에 어, 고자리 파리라든지 뿌리 응애라든지 이제 이런 장애를 받았을 경우에 역시 잎끝이 마릅니다. 또 그 마늘은 잎집 썩은 병이나, 어, 흑색 썩은 균핵병이나 이런 또 병이 지하부에 와도 위에는 마릅니다. 그래서 이런 그 지하부에 문제가 생겨서 잎끝이 마르는 경우, 그리고 그 수분이 부족해 가지고 특히 칼슘은 물관부로 이동을 하거든요. 체관부가 아니라 칼슘이나 붕수는 물관부로 이동을 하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그 수분이 부족해서도 그 마를 수가 있습니다. 지역에 따라서 수분이 부족한 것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뭐 그런 경우도 있고 하니까 이제 이런 이제 원인을 알면 대책이 서는 겁니다. 원인을 알면. 그래서 칼슘을 나는 그 공급을 안 했다, 기본적으로. 그런 경우는 칼슘 엽면 시비를 통해서 지금 하시고, 그리고 그 월동 전에 그 뭐 칼슘만 알 정도 되면 사실 밑거름도 거의 안 했다 보시면 돼요. 자, 그런 경우에는 월동 전에 뭘 하는가 하면 그 이제 추비 중에서 뭐 유니칼슘이나 유니칼맥스나 엔케이 플러스 칼슘 들어가 있는 것들이 있어요. 엔케이 플러스 칼슘. 월동 전에 이런 풀들도 뽑아야 됩니다. 지금은 이렇게 뿌리가 작은데 여기 얘들이 금방 뿌리가 커져가 나중에 뽑을 때 되면요, 마늘을 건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좀 뽑으셔야 되고요. 예, 그런 거 어, 유니칼슘이나 유니칼맥스처럼 그 엔케이 플러스 석회 들어가 있는 수용성, 예, 수용성이 돼가지고 금방 그 흡수가 잘 되는 이제 그런 비료들을 그 웃그런 개념으로 좀 해주시고 난 다음에 어, 월동을 해주시면 좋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저는 여기 이제 그 올해는 춥다 해가지고요. 그 이쪽 그 경북이나 강원도 쪽은 예년에 비해서 춥다는 그런 예보가 있어가지고 요거는 제가 부직포를 씌우려고 미리 이렇게 꽂아 놓은 겁니다. 왜? 땅이 얼면 이게 잘 안 꼽히거든요. 그래서 미리 좀 보긴 좀 거석해도 좀 요게 그래서 그런 개념을 해놨고요. 저도 지금 이것이 조금씩은 마릅니다. 또 날씨가 추워지면 아무래도 뿌리가 정상적으로 활동을 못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그런데 나중에 해동되고요. 또 속잎이 성장하고 그때 그 초기로 이제 겨울 잠을 깨우기 위해서 제가 비배관리로 일 차로 제가 요소를 살짝 주고 이 차, 삼 차로 이제 엔케나 아니면 유니칼슘 같은 이런 것들로 제가 추비를 해가지고 속잎을 다시 키우게 되면요, 정상적으로 잘 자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내려오는 거는 좀 무시하셔도 되고요. 그런데 이게 잎마름병인지 칼슘결핍인지 사실 좀 애매합니다. 이게 아, 결론적으로 이게 잎마름병이다, 이게 그 뭐 칼슘결핍이다 이런 것은 그 병을 그 현미경으로 실제 분리해서 확인하기 전에는 솔직히 힘들다. 참고로 이제 잎마름병에 등록된 약은요, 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마늘은 등록된 약이 대단히 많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작용기작 다 이 번에 뭐 카디스라든지, 그리고 그 합제지요, 벨리스 플러스라고, 어, 요게 그 어, 이게 다 이하고 다 삼, 예, 그럴 거예요. 다 이, 다 삼. 그리고 뭐 프린트라든지 에이플, 뭐 카브리오 A, 사파이어, 살림꾼, 트리우민, 삼진항, 뭐 캐스팅, 뭐 이런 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캐스팅은 우리가 흔히 아는 포름에다가 카브리오 섞어 놓은 거죠. 그리고 작용기자 카, 즉 보호살균제로 어, 우리 잘 아는 뭐 베프란이라든지 베프란, 안트라콜, 뭐 다코닐, 머판, 뭐 그리고 작용기자 카, 어, 벨쿠터, 뭐 이런 것들이 마늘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잎마름병으로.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 그 부직포를 덮어 씌우기 전에 뭐 잎마름병이나 아니면 그 잎집 썩은병이라고 있습니다. 잎집 썩은병. 어, 예를 들어서 그 논의 그 문고병처럼, 아, 잎집 썩은병. 참고로 그 무름병이나 잎집 썩은병은 어, 세균성 약 그 병을 잡는 항생제 계통으로 약을 쳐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무름병에 듣는 뭐 옥솔린산의 그 일품이라든지 아니면 발리다마이신 A 계통의 어, 작용기작 아삼이죠. 어, 영일 스마트나 아니면 방범대, 아 아니지, 작용기작 삼, 발리다마이신 A, 아 용마루, 예, 용마루, 예, 이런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아, 이제 자꾸 제가 퇴직을 하니까요, 이제 농약 이름도 입에서 줄줄줄 나오던 것들이 잠시 이렇게 헷갈립니다. 이런 부분 좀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퇴직한 지 작년 연말 십이월부로 제가 희망퇴직을 해가지고, 아, 농약을 손에 놓다 보니까 이제는 입에서 줄줄줄줄 나오던 것들이 조금씩 이제는 저도 조금씩 그래 좀 헷갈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잎집썩은병의 뭐 용마루, 용마루는 이제 그 발리다마이신 A 통에 통해, 어, 발리다마이신 A 작용기작, 어, 여기 아삼입니다. 뭐 요런 것들, 아, 그렇게 요런 것들 이제 살포해 주시고 난 다음에 이제 부직포를 덮어 씌우면 되는데요. 부직포 덮어주는 시-, 어, 시기는 나중에 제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제가 씌우면서 설명드리겠지만은 너무 일찍 씌울 필요는 없다. 어, 왜냐하면 마늘도 어느 정도는 이게 저온에 견디는 힘이 있습니다. 저온에 견디는 힘이. 왜냐하면 마늘은 그 우리가 배추가 보면 서리를 맞으면 그 저온에 이기기 위해서 당도, 즉 당, 당분이 생성해 가지고 맛있는 배추가 되듯이 마늘은요, 마늘, 양파 이런 것은 당도가 대단히 높습니다. 마늘은 나중에 수확할 때 준다면요, 밑에 그 마늘 구는요, 당도가 삼십오 도 이상입니다. 삼십오 브릭스 이상. 엄청난 당도입니다. 보통 사과가 십오 브릭스, 십육 브릭스만 되면 엄청 맛있다 그러거든요. 특히 사과가 십육 브릭스 되면요, 대단히 맛있는 사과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그 맛있다 하는 그 달아서 너무, 너무 달아서 싫다 하는 샤인머스켓이 제대로 숙성돼 가지고 맛있는 게 십육 브릭스 이상만 되면 맛이 좋다 그러거든요. 이제 십오 브릭스 이하는 좀 맛이 좀 그렇다 이러는데, 마늘은 매운맛 때문에 그 마늘 맛을 못 느, 참, 그 단맛을 못 느끼는 것이 그것이지 그렇지, 이게 어느 정도는 저온에 견딥니다. 그래서 보통 저온 피해를 받는 게 영하 육 도. 그렇게 되면 이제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가 하면 마늘 잎이 이게 얼었다 녹았다는 과정에서 잎 뒷면이 가지색처럼 변해요. 가지색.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아직까지 새파랗잖아요. 이런 경우는 오늘도 여기 영하 삼 도까지 떨어졌는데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부직포 씌우는 시기는 언제가 좋으냐? 낮에도 영하로 떨어진다. 밤에 영하 떨어지고 낮에 지금 오늘은 지금 최고 십 도인데요. 낮에 이렇게 회복되는 게 아니라 낮에도 영하로 떨어진다. 그러면 이제 부직포 씌워야 됩니다. 그러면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너무 일찍 씌울 필요는 없다. 지금은 아직 정상적으로 이렇게 광합성 작용 하도록 놔두고요. 낮에도 영하로 떨어진다. 그때는 그러면 낮에 영하 떨어지면 보통 밤에 추울 때는 영하 육 도 내지 칠 도입니다. 그게 지속적으로 이제 춥다 이러면 이게 회복이 안 되잖아요. 그럴 때는 잠깐 일시적으로 육, 칠 도는 관계없습니다. 제가 지난해는 이걸 안 씌, 부직포를 안 씌우고 견뎠어요. 왜? 지난해 겨울은 따뜻하다는 그런 예보가 있어가지고 제, 제가 부직포를 안 씌웠어요. 그러니까 저 남부지방이나 제주도 이런 데는 아, 이제 잎이 특별히 뭐 아주 너무, 너무 늦게 심어가지고 좀 약하다 그러면 씌워야 되고요. 마늘은 잎이 이렇게 네 장 다섯 장 되면요, 저온에 강한 어, 견디는 힘이 지금 세집니다. 하지만 겨우 이제 올라왔다 그럼 좀 약하거든요. 이제 그럴 때는 좀 그 감안하셔야 되는데, 오늘처럼 이렇게 어, 지금처럼 이렇게 어느 정도 성장했으면 또 저온에 견디는 힘도 강해지고, 그러니까 너무 빨리 씌우지 말고 낮에도 영하로 떨어진다 그러면 씌우셔야 됩니다. 근데 그때 되면 땅이 조금씩 얼어가지고 이런 강선할 때 이런 것들 잘 안 꽂혀요. 그러니까 혹시 부직포 씌울 것 같으면 그냥 덮어도 관계없습니다. 그냥 덮어도 관계없는데 저는 이렇게 강선할 때가 있어가지고 미리 이렇게 쳐놨습니다. 약간 저 터널형으로 저는 그 부직포를 씌울 계획이고요. 마늘은 잎이 보시다시피 마늘은 이게 그 특별히 뭐 줄기가 있어 가지고 성장하는 게 아니라 이게 잎입니다. 이 안쪽에 보면 이게 잎이 변형돼 가지고 잎줄기가 된 거거든요. 잎줄기가. 그래서 이게 여우에 그냥 이렇게 부직포가 눌러놔도 큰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사실 이거 안 해도 관계없는데 저는 이왕이면 나중에 이쪽에 또 혹시 눈이 많이 와가지고 장기간에 눌러가지고 있으면 혹시나 또 문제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살짝 이렇게 할대를 꽂아 놓은 겁니다. 면적도 안 많고 하니까 조금 이렇게 어, 조금 더 신경 써준 것 뿐이지 그냥 덮어도 관계는 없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어, 노균병 대처, 어, 잎마름병 질문에 대한 댓글, 그리고 부직포 언제쯤 씌우면 좋은가요? 라는 그런 질문 두 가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려봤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부직포는 그 씌울 때 그 최고 영하, 참 최저 영하 칠 도, 팔 도 떨어진다. 그리고 낮온도도 뭐 영 도 내지 영하 일 도 뭐 이 정도, 아니면 영하 영상 일 도 이래가 낮에도 춥다. 그때쯤 이제 씌우시면 되고, 요때 씌우는 시기가요. 그리고 이 끝이 마르는 거는 잎마름병이나 아니면 칼슘 결핍, 아니면 고자리 파리 뭐 이런 장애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혹시 그 토양살충제를 안 뿌리신 경우에는 고자리 파리약을 지금이라도 좀 뿌려주시고요. 토양살충제를 뿌려주시고, 그리고 효과 빠른 거는 물에 희석해서 물주기 할 때, 물주기 할 때 비카드나 스미춘 유제, 특히 뿌리 응애 걱정되면요, 그때는 스미춘 유제 하면 됩니다. 스미춘 유제를 천백으로 희석해서 물 주듯이 그렇게 그 텃밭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영상은 대부분 다 텃밭 농들도 많이 보시기 때문에요. 대농들도 혹시 필요하신 경우는 뭐 활용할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여기는 제가 이제 보니까 두 포기 심은 게 아니고 이게 한 포기 심었는데 쪽이 분리된 것 같습니다. 심을 때는 마늘 종구 한 개를 넣는데 아마 그게 쪽이 분리된 건데 외관상 한 개로 보여가지고 이렇게 분리된 것 같은데요. 요건 그냥 그대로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저도 나중에 어떻게 성장하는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잘라내려고 했는데 안쪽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게 쪽이 분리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놔두겠다라는 말씀까지 곁들여 볼게요. 예, 늘 멋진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뭐 마늘이나 이런 양파나 아, 겨울 작물 관리하면서 다른 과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궁금하신 것 아니면 겨울철에 아, 공부를 통해서 뭐 비료나 농약이나 이런 부분들 어, 댓글 주시면 아, 같이 제시 같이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설명드리면서 또 그 영상에 대해서 어, 우리 구독자님들 답글 어, 댓글로 보시고 저도 같이 공부할 수 있는, 서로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어, 채널이 되었으면 합니다. 궁금하신 거 질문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